치앙마이 우꾸막 교사 아침 경건회 22번째 시간입니다. 본문 말씀은 고린도 후서 11장 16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만일 그러하더라도 내가 조금 자랑할 수 있도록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내가 말하는 것은 주를 따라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어리석은 자와 같이 기탄 없이 자랑하노라. 여러 사람이 육신을 따라 자랑하니 나도 자랑하겠노라. 너희는 지혜로운 자로서 어리석은 자들을 기쁘게 용납하는구나. 누가 너희를 종으로 삼거나 잡아먹거나 빼앗거나 스스로 높이거나 뺨을 칠지라도 너희가 용납하는도다. 나는 우리가 약한 것 같이 욕되게 말하노라. 그러나 누가 무슨 일에 담대하면 어리석은 말이나마 나도 담대하리라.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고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주 예수 아버지 영원히 찬송할 하나님이 내가 거짓말 아니하는 것을 아시느니라. 다메섹에서 아레다 왕의 고관이 나를 잡으려고 다메섹 성을 지켰으나 나는 광주리를 타고 들창문으로 성벽을 내려가 그 손에서 벗어났노라. 오경인 교사의 묵상입니다. 어제 나눴던 말씀이라 내용이 잘 떠올랐다. 여기에서 선교 일기를 쓰고 말씀을 나누면서 읽는 사람들이 신경이 쓰였다. 그런데 말씀을 들으며 이것이 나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기록이 되겠구나 생각했다.
내가 직접 경험하고 느꼈던 하나님의 나라를 적음으로 또 전해짐으로 사람들이 이 상황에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것에 감격스럽다. 우리의 기록을 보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 감사했다. 그래서 포장하지 않고 너무 신경 쓰지 않고 있는 그대로 적어도 되겠구나 생각하며 마음이 편해졌다. 박은하 교사의 묵상입니다. 이곳에 오기 전 준비하는 기간 동안 많은 부담감에 눌려 많이 울 수밖에 없었다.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너무 잘 알았고 처음 시작되는 이 사역에 아무것도 예상할 수 없었고 내가 할 수 없는 일인 것만 같았다. 이곳에 온 초반에도 많은 부담감이 눌려 있었고 막막했고 그래서 경인, 주수민 사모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며 많이 울 수밖에 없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는 늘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하루하루 나아갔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난 지금 우리에겐 하나님이 우리와 어떻게 함께 하셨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가득 차 있다. 우리의 약함이 주를 위한 불편이 어떻게 우리의 자랑이 될 수 있는지 경험하게 하셨다. 이제 겨우 한 달이라는 시간이 지났지만 지금 나는 정직하게 고백할 수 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자랑이다. 주의 제자인 것이 우리의 자랑이다. 그리고 우리의 어떤 실력도 능력도 아니라 주를 위한 열심이 우리의 자랑이다. 2019년 9월 27일 우꾸막 교사 아침 경건회였습니다.